예상 바뀌었다고요? 야이씨! 야, 나쁜 놈아. 야, 이 천하.
그 치트 없이 하자. 야간 야 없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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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간 투시 필요해. 야간 투시 필요해. 야간 투시 필요해.
야, 치트 없이 치트 없이. 야, 그거 그거 켜 그거 켜 실험기.
실험기를 켰어. 다 켰어.
구리?
어, 불 켰어.
아파.
참고로 인벤 세이브는 아니야.
인벤 세이브 아니야?
어.
생 약탈이지.
거의 생 약탈.
빨리. 지금 나무 캘 때는 방해하지 말기.
어, 뭐, 난 딱히 식량 얻어야 되기 때문에 뭐 딱히 방해할 필요는 없지.
너 동물 내려가냐?
어. 어떻게 알아?
내려가.
아, 위치 바로, locate 바로 봤구나.
내려가는 게 뭐야? 나는야 엑스레이 생. 음. 너 무슨 S flyer 어쩌고지?
어, stochastic flyer.
지금 난이도 뭐냐?
슈.
나 너 죽여도 돼?
난 내 갈 길 가는 것 뿐인데?
망망대해. 난 해적왕이 될 거야.
네 가방 좀 치워라. 핸드폰 좀 그만하고.
어, 짙은 참. 아, 너 지금 하고 있지?
응.
난 도망가요.
뚝배기.
야, 그거 자는 거 그냥 한 명으로 하면 안 돼?
오케이. 난 현재 승기 쫓고 있어.
어, 좋아. 그 사이에 나는 마을을 찾아서 다이아를 캐고 다이아 헬멧을 맞추고 지옥을 가고 드래곤을 잡으러 가요.
아, 얘 일부러
아, 스폰 가서 죽이고 아이템만 먹고 튀어. 계속 스폰 킬하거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저기 저쪽을 유인시킨 다음에
걔도 검은 있을 거 아니야, 돌고.
돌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일단 죽이기 쉬워, 일단. 일단, 일단 죽이긴 쉬워.
좋네.
일단 죽이긴 쉬워. 걔 멈, 멈출 것 같아, 왠지.
곧 밤 된다.
뭐야, 렉 걸렸다.
아이고. 야, 곧 밤 된다. 이거. 아, 그러면 나는 계속 보트 타고 다녀야 되구나.
잡아, 잡아, 죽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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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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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아, 죽여.
잡아 bedrock. Bedrock.
Bedrock 도착했어?
아니, 잡아 bedrock.
아, 보트 버렸을 거야.
음, 그렇다면 나.
K, kill!
그러므로 나는 가위를 그어야 돼. 어, 돌고래 소리.
응? 벌써 creeper가 스폰됐다고?
밤이니까. 나는 평원이 싫어요. 몬스터가 많이 나와요.
아, 진짜 거미 소리 진짜 징그러워.
어, 너도 좋아 보인다. 너 나 쫓아오려고?
아니, 너는 안 쫓아.
어, 저기 벌집이 있네? 꿀이 없네. 음, 아주 좋아. 스폰 킬. 네가 아이템 다 먹었지?
다 먹었어.
아, 좋아. 어, 십 분을 버텨야 돼. 십 분만 버티면.
독감을 왜 이렇게 모자가 왜 이렇게 무서운 걸 넣었을까?
여기 동굴이 약간 커 보인다. 여기서 템 파밍하고
지금 이천 좌표에서 나 뜨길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You can see.
어.
책 만들어두고 미리.
왜 인챈트 할 거야?
미래, 미래를 생각하면 인챈트를 해야지.
근데 인챈트에서
누구 체념한. 오, 철 많다.
해가 뜬다.
좀비가 몇, 몇 천 마리가 겹쳐져 있는데 저기에?
오씨, 레전드네.
쟤네들을 어떻게 처리하지? 아, 근데 쟤네, 쟤네 움직일 수가 없다. 그러니까. 씨, 미친 뭐야. 다이아다!
싫어.
나, 나 괜찮아. 난 나무위키에 뭐 수치가 적게더라도 할 거야.
어?
자, 일 분 동안 이제 평화로움입니다.
아니 왜?
너, 너도 좋잖아, 솔직히.
뭐 지금 뭐 때문에 죽을 것 같아서 그러지. 뭐 한다고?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오케이, 침대. 치치치 침대.
다이아, 야미.
하나.
하나? 하나라고? 하나라고? 레알로?
어, 레알.
이런 천하의 개...
오씨.
어... 죄송. 죄송합니다. 좀비, 종합, 종합부세. 오케이.
바로 죽이고.
이게 내 계획? 뭐야?
하드코어 들어가자.
오, 다이아다.
면 이미 승기는 뒤졌어.
진짜야?
음, 그렇긴 해.
안 뒤졌다는데?
하드코어, 어.
저 좀비 뭐하냐?
또 다이아다.
어, 다이아다.
얍.
오빠 다이아몬드 아까 먹었어?
먹었을걸?
확인해봐.
어, 오케이, 알겠어. 나중에.
제발 안 먹었어라.
랄랄라 양고기 안 먹었다니 정말 좋구만.
어. 뭐야, 쟤 왜 여기 있어?
이제 먹을 것도 있고. 아, 너는 광질을 해라. 나는 마을을 털겠다. 알겠나?
동맹이야? 망했다.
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나에게는 바, 바바바 방패가 있어요.
죽었다.
죽었어요? 템 먹으러 갈게요.
아, 살았어요.
바로 이천 좌표 달려가서 템을 먹어야죠.
오빠 수박 먹어야지.
<gasps> 와, 개 무서워.
어, 벚꽃나무.
어.
헉, 다이아다!
자야 된다고?
나 엑스레이 쓰나봐.
왜?
저기, 저기 또 다이아 있다.
다이아 천지인데?
음, 잠깐만, 나도 좀 빨리 내려가야겠는데, 이거.
오빠 다이아 풀 세트 맞출 수...
다이아 풀 세트 맞추고 가자.
다이아 왜 기탱.
아, 아까 다이아 있었는데 못 찾잖아.
다이아는 딱히 안 보이고.
영역전개. 수영하기.
다이아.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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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오빠 다이아 몇 개 있어?
야, 건아.
이제 열 개.
열...
뭐? 가는 길마다 다이아가 보여요? 잠깐만, 일단 끌게.
오, 좋은 거야?
아.